오천 원, 육천 원에 만들어서 이만 원 중후반대에 판매하고 있다. 칠천오백 원에 이제 만들어서 요 정도 금액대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대표님, 너무 날로 드시는 거 아니에요?
사람들이 건강에 대해서는 돈을 안 아끼세요. 예를 들면 비타민C라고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이런 것도 처음 보셨을 거고 이런 것도 처음 보셨을 거예요. 저만 알고 있는 이 비밀 키워드 시장들이 너무 많다. 그래서 남들이 그냥 흔히 알고 있는 비타민C를 판매하고 있을 때 저는 특정 비밀 키워드를 활용해서 조용히 월 이, 삼억 정도 벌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 보신 분도 시크릿 키워드 등록하시면 상위 등수에 올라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비밀 키워드는 개꿀입니다.
그러면 대표님, 이 비밀 키워드로 총 얼마를 버신 거예요?
한 달에 이, 삼억 정도 매출이 나오고 일 년에는 이십억 매출을 돌파했습니다.
그러면 순이익이 얼마나 되시는 거예요?
금액으로 따지면 한 칠억 정도 벌었던 것 같아요. 일 년에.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에서 건강식품을 제조하고 비밀 키워드로 조용히 돈 많이 벌고 있는 조명재 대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비밀 키워드로 돈 버신다고 하셨는데 어떻게 버시는 거예요?
네네. 누군가는 이 커피를 A 커피라고 검색을 할 때 저는 따로 조명재 커피라는 이제 단어로 남들이 흔히 알고 있는 그런 키워드 단어 말고 저만 알 수 있는 비밀 키워드를 에이아이를 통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비밀 키워드를 통해서 어디서 판매하고 계신 거예요?
그것도 이제 비밀이지만 온라인에서 판매하고 있다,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습니다.
음, 혹시 그 키워드를 비밀로 하시는 거는 컨셉이신가요?
어, 예, 아무래도 <laughs> 요즘은 그냥 흔히 뭐가 좋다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뭔가 비밀이 있네 하면 궁금증이 계실 거잖아요.
음,
그래서 솔직히 이거는 저만 알고 싶은 노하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이렇게 자랑스럽게 비밀 키워드로 돈 버신다고 얘기하고 계신데 얼마나 버시는 거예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월 이억에서 삼억 정도 나오고 있고, 네, 월 이, 삼억 정도 매출을 내고 있고, 그리고 마진은 삼십오 퍼센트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월 이, 삼억이요? 월 이, 삼억에 마진이 이십, 삼십 퍼센트면 순수익이 얼만 거예요?
구천에서 한 일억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삼억 기준으로.
비밀스럽게 진짜 많이 버시네요.
근데 이 돈은 제 돈이 아니라 사업을 계속 성장을 시키려는 그런 돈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제 돈이라 생각 안 합니다.
음, 그러면 지금 나이는 어떻게 되세요?
저는 구십오 년생으로 서른일곱이에요.
지금 이 비밀 키워드로 돈 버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한 오 년 된 것 같아요.
서른일곱이면 오 년 전이면 서른둘인데 그 전에는 어떤 일을 하셨어요?
네. 그때는 제가 쇼핑몰 회사를 십일 년 동안 웹디자이너로 이제 근무를 했거든요.
아,
그리고 엠디 출신으로 상품을 어떻게 파는지 그때부터 비밀 키워드를 찾는 과정을 밟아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전에 하시던 일을 그만두시고 이 일을 시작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제가 마지막 회사는 제가 사업체를 같이 가져가면서 투잡으로 이제 병행을 했는데 마지막 회사 매출보다 제 사업체 매출이 더 커지는 거예요.
아,
그래서 난 여기 있을 레벨이 아니다 이제.
음,
그래서 십일 년 동안 다니고 제 사업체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제 사무실이어서 한번 소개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어떤 제품들을 판매하고 계신 거예요?
영양제 혹시 드시나요?
네, 먹어요.
네, 제가 오늘 오신다고 하셔가지고.
아, 영양제 어떤 거를 팔고 있는지 샘플을 준비해놨습니다.
아, 영양제 하나로 이, 삼억을 버시는 거예요?
맞습니다. 예를 들면 눈에 좋은 영양제, 코에 좋은 영양제, 잇몸에 좋은 영양제, 기관지에 좋은 영양제, 뭐 이렇게 종류가 여러 가지잖아요. 그 중에 하나의 아이템으로 월 이, 삼억 정도 매출을 나오고 있습니다.
음,
했습니다. 네.
아, 여기가 사무실인 거예요?
어, 네, 맞습니다.
사무실에 컴퓨터가 되게 많네요.
네네. 외주로 이제 근무하시는 분들도 출퇴근 자유롭게 할 수 있게끔 환경을 마련해왔습니다. 자택도 하고 오실 분들은 오셔가지고 자기 업무도 보시고 하고 있습니다.
음, 대표님, 아까 건강보조식품으로 돈 번다고 하셨는데 어떤 제품들로 돈 벌고 계신 거예요?
네. 뒤에 샘플 있는데 한번 보시겠어요? 자, 여기 샘플들을 보시면 이런 이제 영양제들을 판매해서 마진을 세네 배 정도 벌고 있는데, 이런 제품들 같은 경우들은 오천 원, 육천 원에 만들어서 이만 오천 원 정도나 아니면 이만 원 중후반대에 판매하고 있다. 그럼 마진이 이제 네 배, 다섯 배 그 이상을 벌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으로 한 이, 삼천 정도 벌었던 것 같고, 그리고 또 다른 제품으로는 이 제품은 사천오백 원에 이제 가지고 와서 이만 오천 원에 남긴다. 그럼 마진이 벌써 다섯 배, 여섯 배 그 이상이죠. 그래서 이 제품도 이, 삼천만 원 정도 벌었습니다. 이런 제품들 같은 경우도 오, 육천 원에 만들어서 이만 오천 원, 이만 삼천 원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삼, 사천만 원 정도 벌었던 제품입니다.
방금 보여주신 세 제품으로 지금 이, 삼억의 매출을 내고 계신 거예요?
어, 아니요. 제가 한 가지 제품으로 월 이, 삼억 정도 벌고 있는 그 매출 아이템은 지금 가지고 있지는 않지만 매출 데이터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아까 보여주셨던 제품들 말고 또 판매하고 계신 제품들 보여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저희가 영양제들을 제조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들 중에 가장 잘 나가는 제품이 어떤 거예요?
이 제품 같은 경우도 칠천오백 원에 이제 만들어서 이 정도 금액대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칠천오백 원에 만들어서 사만 이천팔백 원이요?
네. 네.
대표님, 너무 날로 드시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laughs> 저만 알고 싶은 비밀 공간이 있다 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아, 저렇게 판매를 해도 잘 팔려요?
사람들이 건강에 대해서는 돈을 안 아끼세요.
음,
오히려 금액을 싸게 해야지만 팔린다는 선입관념은 지워버리셔야 됩니다. 저 또한 그렇게 접근을 했는데 안 팔리는 거예요. 이 사람보다 내가 더 싸게 파는데 왜 안 팔리는 거지? 했더니 소비자 입장으로 봤을 때 내가 부모님한테 선물을 하거나 내가 몸이 아파서 먹는 영양제를 금액이 비싼 게 왠지 효과가 있을 것 같고 좋을 것 같고, 근데 뭔가 금액이 싼 거는 유통기간이 짧은 것 같고, 그런 인식 차이 때문에 영양제는 비싸게 해도 판매가 되는 걸 제가 증명하고 있습니다.
음, 오, 음. 이 제품으로는 얼마를 파신 거예요?
한번 얼마 파는지 볼까요? 저번 달 기준으로 봤을 때 이억 사천 정도 판매를 했습니다.
저 제품 하나로 이억 사천을 버신 거예요?
<laughs> 네, 맞습니다.
와.
십일월 달 기준 봤을 때 저저번 달은 더 판매가 <laughs> 이루어지고 있었네요.
이억 칠천이요?
네네, 그래서 한 이억에서 삼억 정도 판매한다고 보시면 좋습니다.
음, 약품에도 성수기랑 비성수기라는 게 있나요?
언제 아프고 언제 안 아프고 그런 건 없기 때문에 진짜 성수기인 제품들도 있긴 하거든요. 그런 것들은 선물 세트, 추석, 설날, 스승의 날, 연말 이런 상품들은 선물 세트가 시즌성 제품이고, 그리고 다이어트 제품은 여름에 잘 팔리고, 그리고 겨울 때 되면은 기관지나 프로폴리스, 꿀 이런 종류들이 잘 판매가 됩니다.
음.
이때는 구월 달이어서 추석 전이어서 그런지 선물 세트로 삼억 오천 정도 이제 판매를 했었고, 그리고 최대 일 매출 천오백만 원 달성을 했던 사례가 있습니다. 요 제품으로도 월에 이, 삼억 정도 매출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 삼만 칠천구백십 원인데 이 제품 얼마에 들어오셨어요?
이 제품은 이제 얼마에 만드는지 금액대는 보여드리면 <laughs> 오천오백 원 정도에 생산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천오백 원에 생산하셔서 지금 삼만 칠천구백십 원에 파시는 거예요?
만들어서 맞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들은 일주일에 사천육백만 원 정도 나왔고, 제품을 판매한 지 아직 한 달이 되지 않은 상품인데 지금까지 판매된 매출을 보면은 한 일억 칠천 정도 번 것 같습니다.
단기에 되게 많은 수익이 나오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시크릿 키워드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더 보여드리면 이 제품 같은 경우도 이만 구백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 이것 또한 오천오백 원 정도에 만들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제품은 한 달에 이억 정도 벌고 있는 제품입니다. 네.
방금 보여주신 것처럼 쿠팡이나 뭐 네이버 스토어 이런 스토어에서만 판매하시면 되는데 왜 자체 홈페이지에서도 판매하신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돈이 덜 나오잖아요.
자체 이 페이지도 그들만 이제 가져올 수 있는 그 링크 같은 곳이거든요. 그래서 제 브랜딩을 좀 홍보하려고, 저도 잘 팔지만 제 제품 잘 같이 팔아주셔서 제 브랜드 좀 많이 널리 알려주세요 라는 취지로 이 사이트를 만들었습니다.
아, 브랜드 홍보용인가요?
그렇죠.
아, 그러면 대표님, 이 비밀 키워드로 총 얼마를 버신 거예요?
제가 이 비밀 키워드로 하루에 진짜 최대 이천칠백만 원까지 매출을 발생시켰거든요.
하루요?
네, 하루에.
음.
그리고 이 비밀 키워드로 한 달에 이, 삼억 정도 매출이 나오고 일 년에는 이십억 매출을 돌파했습니다.
그러면 순이익이 얼마나 되시는 거예요?
제가 일 년에 이십억 정도 이제 매출을 만들었고 한 마진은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정도 나오는데 금액으로 따지면 한 칠억 정도 벌었던 것 같아요, 일 년에.
대표님 부자시네요.
일단 금액으로 봤을 때는 부자인데 사업을 하려면 더 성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건 제 돈이라고 생각을 안 합니다. 네.
그럼 이 비밀 키워드로 어떻게 돈 버는지 알려주실 수 있으세요?
네, 한번 화면에 보시면 쿠팡에서 흔히 알고 있는 이 비타민C를 검색하면 영양제를 판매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음.
서로 막 경쟁하고 노출 싸움하고 그렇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 비밀 키워드를 검색했을 때 보면은 저는 여기에 일 페이지 상위권에 안착을 시켜서 매출을 벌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비밀 키워드를 어떻게 아느냐, 저는 에이아이를 통해서 예를 들면 비타민C라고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비타민C를 검색했을 때 나오는 단어들 보이세요? 이런 것도 처음 보셨을 거고 이런 것도 처음 보셨을 거예요.
되게 뭐가 많이 나오네요.
그쵸?
네.
근데 쭉 보면은 어떻죠? 밤새도 우리가 이 단어들을 다 정리할 수가 없다. 하지만 저는 이거를 엑셀로 간단하게 또 정리를 해봤습니다. 시트별로 쭉 정리를 해서 저만 알고 있는 이 비밀 키워드 시장들이 너무 많다. 그래서 남들이 그냥 흔히 알고 있는 비타민C를 판매하고 있을 때 저는 특정 비밀 키워드를 활용해서 조용히 월 이, 삼억 정도 벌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엄청 많은 키워드가 나오고 있는데 이거를 하나하나 다 등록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 중에 좋은 알맹이만 뽑아가지고 편하게 넣어주시면 돈 벌 수 있습니다. <laughs> 보이신 것처럼 이렇게 단어를 등록해서 노출을 하면은 이 단어 검색했을 때 보여지고 또 이 단어 검색했을 때 보여지고 하기 때문에 이런 비밀 키워드를 다방면으로 노출시켜주면 이 상품이 보여지시게 될 겁니다. 예전에는 제가 영양제를 만들고 도대체 어떻게 팔아야 될지 몰랐어요. 근데 막상 이제 진입하고 이 시장에서 판매를 해보니까 화면을 보여드리면 이것 또한 다른 쇼핑 사이트를 이제 보니까 리포좀 비타민 C라고 검색을 했을 때 등록된 결과가 몇 개의 상품이 노출이 되죠? 오만 사천육백 개가 있습니다. 네이버에 이제 일 페이지에 상위 노출이 되려면 일 등부터 사십 등까지 노출이 돼야 되는데, 아니 오만 사천 개 중에 내 상품이 어떻게 사십 등 안에 들어갈 수가 있지? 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계속 연구하고 분석하고 잠을 줄여가면서 이 노하우를 터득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요 비밀 키워드를 딱 입력하면 등록된 상품이 몇 개죠? 일곱 개입니다. 상위 페이지의 등수가 사십 등인데 지금 제가 비밀 키워드 등록한 등수는 칠 등밖에 없다. 지금 이거 보신 분도 시크릿 키워드 등록하시면 상위 등수에 올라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비밀 키워드는 개꿀입니다.
그러면 말씀해주셨던 저런 비밀 키워드로 사람들이 얼만큼 검색하는지, 저라면 저런 비밀 키워드를 잘 모를 것 같은데 많이 검색들 하시나요?
네. 그래서 아이템 스카우트 판다랭크라는 고객들이 많이 검색한 데이터를 알려주는 사이트가 있거든요.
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흔히 알고 있는 우리 휴대폰 거치대 많이 검색하죠. 근데 한 달에 검색을 만 구천을 하고 등록되어 있는 판매자가 삼백오십만 명 이렇게 있습니다. 경쟁력이 아주 나쁘죠. 근데 저의 비밀 키워드는 한 달 검색이 육만 팔천인데 등록되어 있는 판매자는 일곱 명밖에 없다.
음. 블루오션이네요.
거의 이제 독점 시장이라고 보시면 <laughs> 좋습니다.
음.
그래서 비밀 키워드다. 근데 이거를 한 달이 아니라 삼 년 동안 검색해? 어때요? 이십삼 년도 이월 달부터 이 시장의 수요는 검색은 계속 꾸준히 높고 있었다.
아니 그러면 계속 혼자 꿀 빠시면 되지 이거 왜 알려주시는 거예요?
네. 네. 이상하게 사람들이 이 영양제는 힘들다, 못 판다 이렇게 이제 조금 편견을 가지고 계셔서 아니다, 모든 상품들은 어떤 특정 키워드로 이제 판매할 수 있다 라는 걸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출연한 것도 있습니다.
아까 에이아이로 이렇게 검색해서 키워드를 만든다고 하셨는데 챗지피티나 그냥 제미나이한테 키워드 추천해줘 하면은 다 뽑아주나요?
네네. 한번 검색해볼까요? 챗지피티에다가 비타민 C를 검색해보면 아까처럼 결과가 안 나옵니다. 뭐 효능이든 음식이든 팁이든 이런 것만 알려주는데 아까 그 결과가 나왔던 이유는 제가 별도로 이렇게 지침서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지침서를 넣어야지만 우리가 비밀 키워드를 얻을 수가 있다.
음.
이렇게 보시면 좋습니다.
이거 오늘 알려주시는 김에 이 지침서도 저 주시면 안 돼요?
드릴 마음은 없었지만 피디님처럼 이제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댓글 달아주시고 고정 링크 참고해주시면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그 비밀 키워드를 판매하는 과정을 살짝 대략적으로 핵심만 좀 찝어드리면 어, 나는 온라인 쇼핑몰이 처음이다, 영양제를 팔 수 있느냐 궁금해하실 거예요. 그래서 한번 화면을 보여드리면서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에 건강기능식품 교육센터라고 검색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사이트가 나오거든요. 여기 사이트에서 수강 신청에 건강기능식품 위생교육 그리고 신규 교육을 받으면 이렇게 일반 판매업이라고 있어요. 우리가 운전을 할 때 운전면허증이 필요한 것처럼 우리가 영양제를 팔 때는 이런 일반 판매업으로 수료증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수료증을 발급을 받으면 내가 쿠팡에서 영양제를 팔 수가 있다, 네이버에서 영양제를 팔 수가 있다, 인증서가 부여가 되는 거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저거 하나만 있으면 약품을 판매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거 하나만 있으면 되는 것도 아니고 사업자 등록증이라고 하시나요? 자, 이렇게 사업자 등록증이라는 게 있습니다. 오, 이거 아무나 못 만드는 거 아니야? 여러분들의 아파트 주소나 아니면 빌라나 오피스텔 주소만 있으면 이 사업자 등록증도 누구나 만들 수가 있습니다. 비용은 만원대 정도만 들어가시고, 그리고 이 종목에 전자상거래 소매업 요것만 있으면 우리가 온라인에서 전자상으로 물건을 팔 수 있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여기.
사업자 등록증과 신고증이 준비가 되셨다면 우리가 영양제를 팔려면 우리가 뭐 영양제를 알을 하나하나씩 넣고 직접 만드실 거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영양제를 이제 사오실 공장이 필요하실 텐데, 그래서 제가 알아서 사이트를 만들어 놨습니다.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이 사이트인데, 저도 이제 여러분들처럼 고민이 있어가지고 어려움이 있어서 이런 사이트를 만들어서 물건을 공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생각을 할 거예요. 무조건 제품을 구매해야 되나? 아닙니다. 그냥 이 사이트를 통해서 등록만 먼저 해두고 주문이 하나 들어왔다 그럼 하나만 결제하시면 되고, 주문이 세 개 들어왔다 그럼 주문 세 개만 결제하시면 이 공장에서 고객한테 물건을 배송까지 해줍니다. 자, 제품을 찾았다 하면은 이 제품을 비밀 키워드를 활용해서 자, 이렇게 등록을 합니다. 등록해서 주문이 하나가 들어왔어요. 그러면 다시 공장으로 넘어와서 뭐 세 개 들어왔다, 세 개 입력하고 구매하기를 누르시면 내가 주문이 들어온 수량 체크하시고 금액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주문자 정보는 내가 주문하는 정보가 들어가고, 그리고 배송 정보에 받으실 고객님의 주소를 입력을 해줍니다. 그래서 여기 변경을 눌러서 신규 입력에 수령인 입력, 연락처 입력하시고 주소를 입력하신 다음에 오른쪽에 결제 수단으로 결제를 하시면 공장 사이트에서 고객의 주소로 물건을 보내준다, 이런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위탁으로 배송하는 방법이 또 있고, 그리고 별도로 내 브랜드를 만들어서 제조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어.
이제 정리하시는 거예요?
어, 네. 하루에 한 두세 시간 정도만 이제 투자하고 나머지는 개인 여가 시간을 좀 보내기도 합니다.
워라밸이 진짜 끝내주시겠어요?
직장 십일 년 다닐 때는 nine to nine 그 이상으로 거의 박봉 받으면서 일했던 것 같아요.
그 시기가 있었으니까 지금의 대표님이 계실까요?
인하대 위해서 지금 사장님 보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속된 말로 호랑이를 키웠다고 <laughs> 하시더군요.
음, 전 직장에서는 어떤 게 가장 힘드셨어요?
제가 인천항에 가서 상하차 십 톤 트럭을 남자 직원이랑 저랑 단둘이 트럭 두 대를 의류 박스를 까대기를 했거든요. 속된 말로. 상하차 업무를 했는데 속옷까지 다 젖어가지고 땀에, 그리고 밥도 못 먹고, 근데 아파도 출근해야 되는 그 현실이 너무 힘들고 언제까지 하지 버티자 그런 게 좀 생각이 나기 때문에 지금 여기까지 올라오지 않았나.
그럼 지금 하고 계신 일은 어떤 점이 가장 좋으세요?
아무래도 이 영양제라는 사업이 건강을 우리가 같이 나눔을 하면서 돈을 벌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약간 성취감도 있습니다.
이 영양제 사업 하시면서 힘든 부분은 없으셨어요?
더 빨리 하지 않았을까 왜? 이런 좀 빨리 하지 않은 아쉬움이 있습니다.
음,
왜냐하면 부피도 작고 돈도 많이 벌고 건강을 팔아서 뿌듯하기도 하고 그런 이제 장점도 많기 때문에 왜 이제 했었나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음. 네, 대표님, 그럼 이 일을 부업으로 추천하시나요?
어, 네, 저는 다시 태어나도 이 사업을 할 것 같습니다. 부업이든 본업이든.
음, 그럼 어떤 분들한테 이 일을 추천하세요?
아무래도 자영업자분들이나 직장인분들이나 공무원분들, 그리고 돈을 벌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약간 몸이 안 좋지만 컴퓨터 활용을 할 수 있는 분들, 그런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음, 그러니까 어떠한 초보자분들도 쉽게 하실 수 있는 일이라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예를 들면 전업주부님들이든 아니면은 경력 단절 여성분들이든 그런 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고, 컴맹이어도 요즘 에이아이가 간편화가 잘 되어 있잖아요. 그런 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대표님, 올해 목표가 좀 있으실까요?
저는 이제 아직도 우리 한국에 없는 원료 성분들이 너무 많아요, 영양제들이. 그래서 해외에 있는 모든 영양제들을 빠른 시일 내에 도입하는 게 제 목표거든요. 아이허브 아시나요?
아, 네, 알죠.
한국계의 제이허브가 되기 위해서 <laughs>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시청자분들한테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이 영상을 보신 분들 이런 부업과 좋은 아이템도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온라인 사업 어려운 거 아니야? 영양제 못 파는 거 아니야? 그런 편견은 충분히 깨부셨다고 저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힘든 시장, 뭐 어려운 키워드 뭐 이렇게 고민하신 분들도 시크릿 키워드를 잘 유용하게 참고하셔서 사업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